찻소리. SE 방향 찻소리. 일로 와요, 차 하나.
혼잔데? 기절, 기절이에요. 오랜만에 헤드.
어, 나이스.
어머, 얘 먹을 거 봐. 미쳤어. 얘 뭐야?
먹을 거 많아요?
총 뭐예요?
어머, 얘 뭐야? 엠퍼야.
나는 여기 오면 쏠 거야, 나는.
또 와요.
온다, 온다. 박는다.
오, 온다, 제대로 온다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간 보는 거야, 지금. 있는지 없는지.
아, 싸워요, 다른 애들이랑.
내렸다, 내렸다, 내렸다.
싸워요, 싸워요. 지금 싸우고 있어요. 친구, 멈춰봐. 친구, 잠깐만.
온다, 온다.
왜 여기로 오지?
쏜다. 야, 또 맞았는데. 하나.
하나 기절.
그렇지.
둘 기절.
나이스.
제발, 기절 살리지 마.
어디 있어요?
저기 30방향.
그, UH
어? 내 거 킬 따였어. 아, 내 킬.
85 방향에서 싸요.
하나 기절.
하나 더 기절.
라스트 하나.
하나 남았어요. 끝, 끝, 끝.
오케이. 나이도, 나이도. 좋습니다.
그들, 왜, 굳이 처먹으려고 그래, 그래.
근데 파밍은 못하네. 다 잡았.
지금 와서 파밍한다는 건 욕심인데.
아무것도 아무것도 있는지. 아, 얘 헬멧도 없고 총알도 없네. 새끼.
기절, 300 기절. 네가 날 쏴? 애따빈 나를 쏴? 그러려면 여기로 가야 되는데 이쪽 최소
왼쪽으로 보일까요?
언제 오셨?
두세 팀 있을 텐데 최소한.
차 가지고 갈까?
아니면 바로 앞까지만 가야 돼요. 바로 앞까지만 갈 거면. 저기 둔턱 하나 있거든요. 근데 코코니 아까 150에서 한 명 봤다 그랬는데
네, 아까 저쪽에 걔네들 지키는데.
일단 가시죠. 30초 가야 돼 어차피.
지금은 아마 파란색 자기장 때문에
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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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
콕세! 콕세 안 돼!
저 지금 기절 두 번째예요.
계획살인이었습니다. 계획살인.
아니 <laughs> 이게 살리면서 죽일게요. 대기 대기 대기. 세 번 그쪽 계세요.
자기장 좋아요.
아, 대박. 이건 대박 난다. 둘 기절이네. 둘 기절이네.
아, 일어났다. 안 살아요.
하나 남았어. 하나 남았어. 잠깐 대기 대기.
네, NW 방향.
끝.
나이스.
뭐야?
코코님,
벌써 끝났어요?
어, 왜 집에 가는 거야, 이제.
코코님, 집에 갈 시간이에요. 집에 갈 시간이에요.
집에 가는 거야, 이제.
치킨은 끝났다.
아이, 좋습니다.
너무 좋아.
너무 좋아.